선을 지키는 양아치, 공부는 안 했습니다. 하지만 영어 하나만은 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물두 살 영국에서 공부하고 있는 최진호입니다. University Arts of London menswear 디자이너를 전공하고 있고 어, 종종 모델 일도 하고 있습니다. 선을 지키는 양아치, 그 이유는 공부는 안 했습니다. 하지만 행동은 발랐습니다. 엄마의 감시 속에서 다른 공부는 잘 하지 않았지만 영어 하나만은 그래도 잘했습니다. 잘 모르겠는데 그냥 잘, 잘했, 잘, 잘해요. 잘합니다. 준비하면서 포트폴리오도 있고 아이엘츠라는 영어 성적을 준비해야 되는 시험이 있었는데 아이엘츠 학원을 다니고 과외도 받아봤지만 저랑 너무 맞지 않아서 혼자 준비하였는데 충분히 가능했습니다. 여러 번 시험을 보지 않고 한 번에 원하는 점수를 얻어서 제 포트폴리오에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남은 거는 대학교 교수와 직접 인터뷰하는 거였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인터뷰를 할 때 한국인 영어 선생님을 통해서 통역을 하면서 교수와 십 분 아니면 뭐 십오 분 정도 짧게 인터뷰를 하였지만 저는 직접 교수와 제 포트폴리오를 설명하고 같이 생각을 나누면서 말하다 보니까 삼, 사십 분 정도 가량의 이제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단어를 외우거나 문법을 배우거나 그랬던 적은 없는 것 같고, 대신 영어를 직접 말하고 직접 듣고 쓰고 표현하는 거에 있어서 되게 자유로웠고 환경이 잘 조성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대학교에서 매 텀마다 에세이 과제가 있었는데 그 에세이 과정이 솔직히 진짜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한국인 지인분들은 번역해주는 시스템을 통해서 에세이를 쓰곤 하였지만 저는 그 파파고보다는 직접 교수님께 가가지고 제 생각을 이야기해보고 그리고 교수님이 제 생각을 통해서 방향도 제시해주고 하면서 양과 질 그리고 깊이가 좀 더 있게 에세이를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앞서 말했듯이 영어에 대한 두려움도 없고 부닥치는 거에 익숙해져가지고 길거리 캐스팅을 우연히 어느 날 당하게 되었는데 한 번에 끝나지 않고 직접 이메일도 쓰고 서로 이메일을 교환하면서 지금까지 모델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영어를 잘하지만 가리키는 거는 쉽지 않습니다. 영어를 너무 모국어처럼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져서 가르치는 거에 있어서는 한계가 있다고 느껴집니다.
캐피타운, 생각을 바꾸면 세상이 바뀝니다.